자, 삼각비 활용. 자, 삼각비로 길이를 구하기인데 이거 앞에서 우리 했던 내용이야. 조금 겹쳐.
네, 근데 저기 문 닫고 와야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닫고 올게요.
자, 이십육 쪽 보세요.
네.
자, 이렇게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이제 마주보는 변이 같은 문자로 표현이 돼 있고, 각 B를 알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제 이 길이들을 이 각 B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세 변 길이를 다 아는 게 아니고 뭐 셋 중에 이제 뭐 일부분만 아는 거야. 그래서 먼저 뭐부터 써보냐면 <clears throat> sin B를 한번 써볼게요. 자, sin B는 뭐지?
C.
C분의 B 이렇게 되잖아.
네.
어. 그러면은 B의 길이를 얘를 이쪽으로 곱하면 B는 C sin B야 라고 쓸 수 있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게. 자, 이 각에 대한 뭐 사인, 코사인, 탄젠트를 알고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십이다. 예를 들어서 사인 B 값이 뭐 오분의 삼이었다. 그러면 에이씨 길이를 구하세요. 그러면 어떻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?
육.
어. 그러니까 여기 십에다가 뭘 곱하면 되는 거야?
육.
오분의 삼을 곱해서 육이야 라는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음.
이해돼요?
네.
자, 다시. 자, 이 길이랑 이 각에 대한 사인을 알면, 자, 이 각의 사인은 이거분의 이거란 말이야. 그지? 그럼 이 길이에다가 사인 이 각을 곱하면 여기 길이가 나온다 이거지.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이제 십 곱하기 사인 B예요.
네.
이렇게 된다 이거예요. 알겠어요?
네.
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사인 B? 어? 그러면 이거랑 이거? 그럼 둘 중에 하나를 알면 나머지 하나 알겠네. 이런 얘기예요.
각도만, 각도 나와요.
자, 이번에는 코사인 B를 써볼까요? 여기서. 자, 코사인 B는 C분의 A죠. 그럼 얘도 C를 이쪽으로 곱하면 A는 C 곱하기 코사인 B 이렇게 됩니다.
네.
자, 이번엔 내가 요 비씨를 구하고 싶어. 그럼 비씨를 구하고 싶으면 사인 B를 가지고 코사인 B 혹시 구할 수 있니? 구할 수 있어요?
아니요.
못 구해요?
네.
구할 수 있어.
삼. 네.
자, 이 각의 사인이, 그치, 오 대 삼이다.
피타고라스 써야 돼요?
그러면 여기가 사겠지. 그러니까 코사인 B는 뭐겠어? 오분의 사죠.
팔?
어, 그러니까 이제 비씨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? 십에다가 코사인 B 오분의 사를 곱해서 팔이 되겠구나. 뭐 열심히 식을 썼는데 그냥 앞에서 우리 이렇게 했었지. 자, 이 사인 B가 오 대 삼이 되고, 어, 여기 오 대 삼이네. 그럼 여기가 십이면 여기는 육이겠네. 이렇게 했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도 돼요.
예.
굳이 이 식을 다 안 쓰셔도 됩니다. 지금 식으로 표현하는 게 설명이 돼 있어서 소개는 하는데 우리 앞에서 했던 과정 그대로 똑같이 하시면 돼요. 뭐 특별한 거 없어요. 그럼 여기가 오, 삼이면 여기는 사일 거고, 그러면은 두 배였으니까 얘도 두 배에서 팔이네. 이렇게 그냥 바로 구할 수 있죠. 식 안 쓰고. 이런 얘기야. 알겠지? 자, 이런 식으로 식들을 다 구할 수가 있다. 뭐 이 얘기가 전부거든? 거기 이제 노란색으로 막 뭐 적혀 있는데 이거를 소개를 해주는 게 맞나 싶다. 분수식 써봐야 너 이해하기도 쉽지도 않고. 그냥 백삼십칠 번을 쓰면서 연습을 해볼게요. 백삼십칠 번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합시다. 자, 첫 번째, sin B는 <clears throat> C분의 B가 되니까 B는 뭐라고 써도 돼? 여기서 B는 C sin B, 아니, sin B야 라고 할 수 있죠. 그다음 두 번째, 코사인 B는 C분의 A니까, C분의 A니까 이각으로, 그러면 A는 C 코사인 B야 라고 할 수 있고요. 자, 탄젠트도 쓸 수 있습니다. 자, 탄젠트 B는 A분의 B니까, 자, B를 어떻게 쓸 수도 있는 거야? A 탄젠트 B라고 쓸 수도 있는 거죠. 음, 이 각에 대한 탄젠트 이거분의 이거니까 B의 길이를, 이 길이를 알려주면 탄젠트를 써야 돼. 그러니까 지금 이것만 기억하면 돼. 알고, 알고 있는 길이와 알고자 하는 길이의 B가 사인인지 코사인인지 탄젠트인지 보고 그 식으로 사용해서 쓰면 된다는 거거든.
쌤, 탄젠트가 그 분,
어. 이웃한 변분에 마주보는 변.
그 A가 먼저예요?
그치? A가 분모, 마주보는 게 분자.
예.
그 다음에 사인 A로 넘어가면 사인 A는 C분의 A잖아. 그래서 A를 C 사인 A로 구할 수도 있다.
다음 오 번 코사인 A는 C분의 B니까 B를 C 코사인 A로 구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각이 이제 이쪽 각으로 옮겨간 거지. 그러니까 이거 쓰라고 한 거 그냥 다 쓰면 돼. 자, 육 번 탄젠트 A다. 탄젠트 A는 B분의 A니까 A를 뭘로 구할 수도 있다? B 탄젠트 A로 구할 수도 있다. 그냥 요거 쭉 적혀 있는 거고. 그러면은 이제 백삼십팔 번부터 이제 계산을 쭉 하라는 거거든. 그럼 이제 너희가 잘 선택해야 돼. 사인 써야 될지 코사인 써야 될지. 백삼십팔 번은 뭘 쓰라고 적혀 있으니까 그냥 얘 시킨 대로 쭉 하면 되고. 한번 해볼래? 백사십이 번까지. 자, 이게 이렇게 분수로 갈 수도 있어. 자, 에이씨를 구하고 싶으면 A쪽 곱하고 얘 나누니까 사인 삼십 도분의 사거든? 그럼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에요. 그럼 이분의 일분의 사 하면 몇이야 이거? 번분수 계산 할 줄 아니 너희?
이요.
자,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여기 분모랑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서 이 분모의 분모를 없앨 거야. 그래서 여기 이 곱하고 여기 이 곱하면 분모가 이제 일 되죠. 그러니까 팔입니다. 이렇게. 너희 번분수 계산 나왔으니까 한 번만 얘기해 줄게. 자, 이렇게 있으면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해서 분모 분자 이거 이렇게 외웠잖아. 또 왜 그렇게 하는지 설명을 하고 할 수 있어?
애초에 저걸 처음 보는데요, 쌤?
너희 고등학교까지 이거 못하는 애들 있으면 너무 답답한데 지금 확실하게 기억해도. 자, 분수식에 또 분수식이 있어서 불편하단 말이야. 이걸 번잡한 분수다 그래서 번분수라고 부르는데 이 분모들이 있어서 불편하잖아. 그래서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분자 분모에 이 큰 분수식의 분자 분모에 이 분모를 없앨 수 있는 에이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에이씨 곱하고 여기에 에이씨 이렇게 곱해요. 알겠어요? 그러면 이제 결과 어떻게 되는 거야? A 약분되고 비씨, C 약분되고 에이디 이렇게 되지.
그래서 마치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해서 분모 분자에 썼다처럼 보이는데 원리는 이거예요. 알겠죠?
음,
알겠지?
네.
어. 자, 자, 연습해볼까? 자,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삼. 자, 이거 계산하시오. 이러면 어떻게 하면 돼? 방금 뭐 하라고?
유,
이를 곱해요.
이를 곱하면 됩니다. 이를. 자, 분자 분모에 이 곱하면 돼요. 그럼 분모는 몇이야? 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지.
일,
안 써도 되지. 그냥 바로 육 이렇게 나오지. 그러니까 이거 통분하고 있지만 통분해서 해도 돼. 근데 훨씬 오래 걸려. 이게 훨씬 편해. 이렇게 계산하는 거 기억해도.
네.
알겠죠? 자, 그래서 팔입니다. 됐죠? 이렇게 분수식으로 바꾸는 것도 연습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열심히 뭐 이거 식 써서 했는데 굳이 이거 써야 돼? 안 써도 되지 너희. 여기 삼십 도면 여기 몇 대 몇 대 몇인지 알잖아. 일 대 루트 삼 대 이잖아, 그지? 그럼 일이 사니까 이는 팔이겠네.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, 그죠? 그래서 지금 식 쓰는 걸 지금 연습을 시키고 있는데 구-, 길이를 구하는 게 목표니까 굳이 안 써도 됩니다. 그냥 여기 쓰라는 데에선 쓰는데 나중 가면 그냥 이렇게 할 거예요, 우리 암산에서. 알겠지? 그럼 여기 길이도 나오죠? 사 루트 삼일 거예요, 아마, 그죠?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얘는 탄젠트를 이용해서 풀라는 거죠. 두 번째는 탄젠트 삼십 도가 비씨분의 사인데 얘랑 얘 또 자리 바꾸면 비씨는 탄젠트 삼십분의 사다. 그럼 탄젠트 삼십 도는 뭐야? 루트 삼분의 일이거든? 그럼 얘도 분자 분모에 뭘 곱하면 돼? 루트 삼을 곱하면 돼, 이렇게. 그럼 분모는 일 되니까 사 루트 삼이라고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자는 거고. 저렇게 특수각 나왔을 때는 식을 쓸 필요가 없어. 그럼 특수각이 아닌 경우에 이제 너희가 식을 써야 되는데 그게 이제 백삼십구 번부터 백사십이 번까지 연습, 연습하라는 거거든. 또 한번 해봐, 너희가. 나 여기 식 쓰는 동안 너희가 시도해보자. 자, 이런 문제 풀 때 뭐가 핵심이냐? 아는 길이와 모르는 길이로 이루어진 삼각비를 쓰는 거야. 이 둘로 삼각비 쓰면 뭘 써야 돼? 지금 각은 여기 적혀 있어. 사인이야, 코사인이야, 탄젠트야.
저거 사인이요.
사인.
사인이지? 어, 그래서 사인 이십 도를 쓰라는 거야. 사인 이십 도는 십분의 x. 어, 그러면 x는 십 곱하기 사인 이십이겠네. 오케이? 그럼 사인 이십은 표 보고 곱해서 쓰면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영 점 삼사라고 했으니까 삼 점 사겠네. 그럼 밑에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니? 자, 백사십 번은 자, 여기 알려준 길이와 모르는 길이로 이루어진 삼각비 오십 도. 뭐지?
편집돼.
코사인이지?
네.
자, 코사인 오십 도는 뭐분의 뭐? x분의 팔. 책 없어?
뭐 밤에 하다가 수학 공부하다가.
늦고 책도 없고. 아. 자, 그러면 얘랑 얘 이제 자리 바꾸면 x는 코사인 오십 도분의 팔. 코사인 오십 도가 영 점 육사래. 그럼 백을 곱하면 팔을 먼저 약분할까? 팔 약분하면 영 점 팔분의 일이거든? 팔분의 십 이렇게 되네. 아니지, 영 점 영팔. 팔분의 백이고요. 약분하면은 십이 점 오가 나옵니다. 밑에 두 개는 너희가 한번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오른쪽 이십칠 쪽은, 얘들아, 이십칠 쪽은 뭐 설명 엄청 열심히 돼 있는데 다 필요 없어. 그냥 몰라도 돼. 그냥 다 아무것도 몰라도 돼. 아무것도 몰라도 되고, 그냥 거기 나온 문제 하나 볼게. 백사십삼 번. 자, 이 오른쪽 페이지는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게 항상 특수각만 나올 거야. 그러니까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 이런 각만 나올 거고, 그럼 직각삼각형이 아닌 게 나오면 너희가 직각삼각형 만들어야 되니까 수선의 발만 내리면 돼. 그러니까 수선의 발 내릴 때 포인트는 뭐냐? 알려준 이 길이 유지하고 알려준 길이들 유지할 수 있도록 수선의 발을 내리자. 그럼 어디서 내리는 게 좋냐? 여기서 내리는 게 좋아 보여. 그럼 이제 여기는 육십 도고, 그럼 여기 육이면 여기 몇이야? 여기는 삼이겠지? 그지? 그럼 여기는 삼 루트 삼일 거고, 그럼 여기 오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 루트 삼. 그럼 여기서 피타 쓰면 x가 나온다. 그냥 이거야. 그러니까 이십칠 쪽에 있는 문제들은 다 수선의 발만 잘 내리면 되고 특수각이 유지되도록 수선의 발 내리자. 그래서 너희가 자주 나오는 삼각형이 어떤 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여기 칠십오 도인 애들이 잘 나오거든. 그럼 칠십오 도는 보통 이거를 이제 쪼개면 뭐 육십 도랑 사십오 도? 아니, 사십오 도랑 삼십 도 이렇게 분리되도록 나와. 보통 대부분. 알겠지? 그러니까 칠십오 도랑 백오 도 이런 거 나오면 그 각을 쪼갠다라고 생각하면 돼.
음.
알겠지? 그래서 수선의 발만 내려서 계산하면 되니까 여기 이십육 쪽, 이십칠 쪽 잘 풀고 뒤에 유형 사까지 먼저 대표 문제 풀어보세요.